안녕하세요. 정보박사 김광수입니다. ITQ엑셀 2019년 3월 정기검정 A형 풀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엑셀 2010 버전 2019년 3월 정기검정 A형 실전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험장 환경으로요. 바탕화면에 있는 수험자용 프로그램 실행시킨 다음에 수험번호로 로그인하겠고요. ITQ 수험자용 더블 클릭, 수험번호는 수험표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네, 앞 8자리 숫자로 되어 있을 겁니다. 네, 임의적으로 제가 이렇게 입력했고요. 다음 확인 맞느냐? 예, 확인. 문제지 배포 타임입니다. 네, 감독선생님이 시험 시작하기 전에 수험자는 PC 조작할 수 없다. <clears throat> 엑셀 시험 보시는 분 손 드세요. 네, 엑셀 문제지 배포 받고요. 과목이 섞여서 시험이 진행됩니다. 옆에 있는 사람은 파워포인트 또는 아래 한글 시험 볼 수도 있습니다. 감독선생님 PC 조작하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각자 응시하고자 하는 프로그램 실행시키세요. 저희는 엑셀 풀 거니까 엑셀 더블 클릭해서 실행시키도록 하겠고요. 바탕화면에 웬만하면은 바로가기 아이콘들이 배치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배포받은 요구 조건에 보면 수험자 유의사항 고정입니다. 고정. 네, 불변이고요. 파일 저장은 반드시 수험번호 하이픈 이름으로 저장하고 어디에 내 문서의 ITQ 폴더에다가 저장해 이렇게 돼 있으니까 파일 저장부터 먼저 합니다. 네, 우측 상단에 있는 저장 아이콘 클릭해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좌측 상단에 있는 저장 아이콘 클릭, 다른 저장 뜹니다. 네, 어디에? 문서에 ITQ 폴더 안에 파일명은 수험번호 빼기 본인 이름 이렇게 하고요. 저장 버튼 클릭. 그럼 저장이 뚝딱 됐습니다. 자, 답안 작성 요령에 맞추어서요. 답안 작성 요령에 맞추어가지고 수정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 답안을 한번 저장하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답안 전송 프로그램을 실행시킨 다음에 답안 전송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네. 클릭하면 답안 전송이라는 이렇게 창이 뜨면요. 존재가 있음으로 확인되면 답안 전송 버튼 누르고 닫기 버튼 누르면 돼요. 얼마나 자주? 주기적으로 저장하고 전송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는 감독선생님이 네, 답안 저장하고 전송하세요 라고 할 때 저장 전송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전송되어진 답안 파일 가지고 채점이 진행되어집니다. 네, 답안 작성 요령에 보면요. 네, 모든 시트의 A열 너비를 1로 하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세 번 하지 말고 하나 둘 시트 3개니까 세 번 하지 말고 한 번에 합시다. 네, 시트 1 선택된 상태에서요. 네, Shift 키를 누르고요. 마우스로 시트 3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속적으로 3개의 시트가 한꺼번에 선택이 되고요. 시각적으로 흐릿하게 보이는 게 잘 안 구분되면 여기 보면 대괄호로 그룹이라고 해당 그 제목 표시줄에 표시가 되면 2개 이상의 시트가 선택된 상태다.
이 상태에서 A열 선택, 마우스 오른쪽 버튼, 바로가기 메뉴에서 열너비를 선택합니다. 자, 열너비 대화 상자가 실행되어지면요. 네, 열너비 입력을 1 입력하고 확인 버튼 클릭하면 3개 시트가 한꺼번에 열너비 조절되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요상으로서 네, 답안 작성 요령에 고정적으로 해당 시트 이름을 제1작업, 제2작업, 제3작업, 제4작업으로 하라. 제4작업은 지금 이제 없어요. 나중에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시트 이름 수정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시트 1 더블 클릭, 제1작업 엔터키, 시트 2 더블 클릭, 제2작업 엔터키, 시트 3 더블 클릭, 제3작업 엔터키. 현재 선택 시트 제3작업 반드시 제1작업으로 선택을 바꾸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문제, 네, 제1작업 요구 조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작업은 표서식 작성과 값계산입니다. 표서식 작성과 값계산인데요. 배점 240점 배점 차지하고요. 출력 형태 제시되어져 있는데 출력 형태 하기 전에 첫 번째 요구 조건을 보면은 모든 데이터의 서식에는 글꼴, 네, 굴림의 11포인트로 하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현재 1작업 시트 선택된 상태에서요. A하고 1하고 만나는 사각형 버튼을 클릭하면 모든 셀이 선택됩니다. 이 상태에서 글꼴의 종류를 굴림 입력하고 엔터키. 네, 그 다음에 글꼴의 크기는 11이니까 됐죠. 요 조건 충족시켰습니다. 해당 시트의 모든 글꼴의 종류는 굴림의 11포인트 됐죠? 자, 그 다음에 문제지를 보고요. 네, 데이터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지. 자, B1 도형 제목 있는데 스킵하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는 결제란이 있습니다. 건너뛰고 데이터 B4부터요 J14까지 문제 포맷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B4부터 J14까지 선택한 다음에 B4부터 J14까지를 선택을 한 다음에 열 단위로 데이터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B4셀 입력 값 사업장 엔터키 엔터키 눌러가면서요. 경남 합천댐 엔터키, 지평 저수지 엔터키, 운문댐, 청호 저수지 엔터키, 보령댐, 오창 저수지, 용당 저수지, 당진 화력 발전소, 그리고 부력 일체형 여기도 다 입력하세요. 설치 비용의 평균까지, 그리고 용당 저수지의 발전 규모 갈로 열고, 영문은 대소문자 구분합니다. K 대문자 W 소문자 그리고 갈로 닫기, 그 다음에 순위까지 입력하고 엔터키 누르면 셀 포인트는 C4셀로 이동되어졌죠. C4셀 형태 엔터키, 부력 일체형 엔터, 구조체형 엔터, 부 자동 완성되면 그냥 엔터, 구 엔터, 부 엔터, 프레임형 엔터, 프 엔터, 구 엔터, 엔터, 엔터. D4셀로 이동됐습니다. 네. 설치 시공사, 그린 에너지, 미래전자, 한국전자, 미, 엔터, 그, 엔터, 그, 엔터, 한, 엔터, 미, 엔터, 엔터, 엔터. E4셀 설치 1. 날짜 형식은요, 네, 이대로 직접 보이는 대로 입력을 합니다. 숫자 키패드 이용해 가지고요. 네, 넘버락키 누르고 2016 빼기 03 빼기 08, 숫자 키패드도 엔터키 있습니다. 그 엔터키 이용하는 게 빠르고요. 2017 빼기 03 빼기 15 엔터, 2017 빼기 04 빼기 13 엔터, 2015 하이펀 10 하이펀 09 엔터, 2016 빼기 11 하이펀 15 네, 엔터, 2015 11 하이펀 10 엔터, 2016 하이펀 02, 네, 하이펀하고 빼기하고 같죠? 네, 02 빼기 10 엔터, 마지막 2017 하이펀 06 하이펀 12 엔터. 3, 4 갈로 꾸러미 입력 안 합니다. 네. 해당 함수 문제에 대한 번호 기호니까 입력하지 말고요. 네, 나머지 입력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용량 두 줄이죠. 네, 두 줄이면 용량 입력한 상태에서요. 네, Alt 키를 누르고 엔터 키를 눌러야 한 셀에 두 줄 이상을 입력할 수 있다. 그래서 Alt 키 왼손으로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엔터. 갈로 열고요. 킬로 대문자, K 대문자, W 소문자 갈로 닫고 그냥 입력 완료는 그냥 엔터키. 숫자만 입력합니다. 800 엔터 1 쉼표 입력하지 말고요. 숫자만 1500, 500, 300, 1800, 200, 1350, 1000 엔터 엔터 엔터. 발전 규모 동일하게 두 줄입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줄 발전 규모 입력하고 Alt키 누르고 엔터. K 대문자 W 소문자 갈로 닫고 그냥 엔터키. 숫자값만 입력하세요. 2100 엔터, 4200 1830 1150 4540 870 3950 3540 이렇게 됐죠? 엔터. 그 다음에 4 잘못 입력했네요. 엔터를. 열 범위 선택 범위 해제하지 않고 엔터키를, 그러니까 셀을 위로 올리는 경우에는 셀 포인트는 엔터키 누르기 전에 Shift 키 누르고 엔터키요. Shift 키 누르고 엔터키 누르면 블록 해제하지 않고 해당 셀 포인트가 한 칸 위로 올라갑니다. 여기에 네, 최저 빼먹었습니다. 네, 최저 용량 해당 그 셀 병합되어 있기 때문에 병합된 첫 셀에다가 내용을 입력하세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입력했고 그 다음 엔터키 사업장 이렇게 됐죠. 좀 전에 저희가 블록을 해제하지 않고 셀 포인트 위로 올리는 거는 Shift 키 누르고 엔터키 사용할 일이 별로 없긴 합니다. 네. 꼭 이렇게 범위 영역 잡고 안 해도 되긴 합니다. 네. 데이터 입력하는 거요. 추천입니다. 추천. 1, 5, 3, 6 동그라미 1, 둘, 셋, 넷 엔터. 2, 7, 8, 6 동그라미 1, 둘, 셋, 넷 8, 8, 3 1, 둘, 셋, 넷 5, 5, 0 1, 둘, 셋, 넷 3, 2, 7, 6 동그라미 1, 둘, 셋, 넷 4, 5, 2 1, 둘, 셋, 넷 2, 1, 9, 6 동그라미 1, 둘, 셋, 넷 이렇게. 네, 그 다음에 1, 8 1, 2 1, 둘, 셋, 넷 동그라미 1, 둘, 셋, 넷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해서요 라인 쫙 보고 혹시 단위 혹시 잘못 입력된 게 있는지 엔터. 그 다음에 H14셀 경남 합천대 입력하지 마세요. 네, 요 H14셀은 고정적으로 나중에 저희가 데이터 유효성 검사로 처리하는 부분이 요구되어지니까 네, 그때 처리하도록 하겠고요. 그냥 엔터키. 자, 그 다음에 보조지원금. 네, 보조지원금 띄어쓰기 고려합니다. 저기 밑에 설치일, 마지막으로 설치 한 칸 띄고 요 1까지 입력했고요. 자, 입력 완료했을 때에 네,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 참조해서요. 연로비값, 연로비, 네, 문제 참조해가지고 조절까지만 하겠습니다. 사업장 이만큼 놀래요. 네, 사업장 열과 열의 경계선, 열과 열의 경계선 이렇게 네, 해서 당진발전소 정도까지가 보이게끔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형태 형태, 그 다음에 설치 시공사, 네, 설치 시공사 입력된 셀, 열과 열의 경계선 더블 클릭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설치 1, 네, 됐고, 그 다음에 용량하고 발전 규모는 약간 좁네요. 네, 용량 오히려 약간 좁히겠습니다. 발전 규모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설치 비용 좀 넓습니다. 네, 설치 비용 좀 넓게. 그 다음에 보조지원금 넓게, 설치 요일 이렇게 됐네요. 보조지원금 좀 넓게, 네, 설치 요일 이렇게 됐습니다. 네, 됐죠? 자, 이렇게 입력 완료했고요. 네. 그 다음에 데이터 해당 편집 넘어가도록 할 건데 여기까지만 하고 우선 저장 버튼 누를게요.